자, 자 갤러리에서 다운받은 어, 사진, 요 사진을 보시면서 공유하는데 이 어디에다 공유해야 될까요? 처음에 여러분 Vimage에 공유할 거예요. Vimage로 한번 해볼 겁니다. Vimage. 어, 여러분 Vimage 찾으셨어요? 자, Vimage 안 보이면 설치 안 했다는 얘기예요. 자, Vimage 눌러서 Vimage에서 지금 특별히 어, 좀 처리를 해볼 겁니다. 자, Vimage 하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어, 사진 나왔습니까?
네.
예.
저는 뭐 영문 뭐 이거 이거 나왔는데 이게 이거는 그냥 플러스 버튼 누르면 되는가요?
아니요, 그 지금 Vimage 안 보이는가요? 공유했어요?
이미지를 눌렀는데요.
예.
저는 이제 처음 깔았기 때문에 뭐 로그인 뭐, 뭐 sign up 이런 거를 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예. 어, 로그인 할 필요 없는데.
그러면은
그냥 공유, 갤러리에서 공유하시면 돼요.
어,
공유하는 게
공유해서 밑에. 이거 사진 터치해가지고 Vimage 찾아서.
그 전유방 선생님은 지금 바로 이렇게 안 올라옵니까?
예. 저는 뭐 영문이 떠 있는데 You haven't
영문이 뭐라고 나와 있죠?
You haven't created any Vimage yet.
예.
Together to get started tap on the button 이래요.
그걸 한번 화면을 왼쪽이나 한번 이동, 왼쪽으로 한번 밀어보시죠. 아무도 안 나옵니까?
맞습니다.
예, 넘어왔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이게 사진이 안 올라가는
사진이 안 넘어와요?
사진이 안 넘어오는데.
네?
사진이 안 넘어와. 카톡에서 사진이 안 넘어오는데.
갤러리에서
사진이 안 넘어오는 게 아니고 이 사진에서 보면 되지.
갤러리에서 갤러리가 사진이 안 올라와.
앨범에
사진이
안 올라오는데.
오늘 거에 찾지 말고 어제 거에 찾으세요. 어제 사진 이래가지고.
이게 뭐 다섯 개나 나왔네.
세상 되었습니다. 나오는데.
아니, 오늘 날짜 말고 어제 찍었다고 어제 거에 있어요.
많이 있네요.
그게 맨 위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갤러리에 사진이 없다고 봤더니 네 개 다섯 개 다운이 돼 있습니다. <laughs> 음.
제일, 제일 위에 올라오는 게 아니네.
맨 위에 올라오는 거 아니고 네,
아, 사진 크기는 그냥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사진 크기는 그냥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아, 오리지널로요. 그냥 오리지널로 가면 되나요?
예, 예. 예. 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 바로 해볼 게 이펙트라는 겁니다. 이펙트 한번 눌러볼까요? 이펙트.
공유를 해- 공유를 해가지고
예, 공유를 해서.
안 뜨는데 저는 밑에 오리지널하고 그, 그 일 대일, 사 대 오, 구 대 십육, 십육 대 구 요게 떠 있는데
어디로 잠깐만 잠깐만 공유를 해가지고
뭐라고요, 전일방 선생님?
그 밑에 하단 바에 오리지널 일 대일, 사 대 오, 구 대 십육, 십육 대 구 사진 크기 이게 떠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해야 그걸 넘어가는 거예요.
예. 어, 그 지금 뭐 딴 거 눌러, 누르신 것 같은데, 뭐 어떤 사이즈든 한번 일단 해보세요.
선생님.
예. 원래는 오리지널 사진 그냥 그대로 가져오는 거거든요.
예, 예, 왜 밑에서 도울게.
하여튼 그 사진 규격 넘겨서 한번 올라 보세요.
갤러리 가고 여기서
자, 여러분들 그 저기 이펙트 들어오셨어요?
네.
자, 이펙트에 보시면은 카테고리가 recommended by,
이펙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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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펙트
예? <laughs>
요거
근데 저는 처음 해서 그런가 그게 안 뜨고 뭐 또 이상하게 뜨는데.
이상하게 뜹니까?
예, 예.
다른 분들은 좀 이, 이상 없습니까?
네.
예.
어, 전일방 선생님은 좀, 그 지금 이펙트가 안 나오는가요? 그 지금 규격은 넘어갔어요.
아, 예, 이펙트를 해갖고 넘어갔는데요.
예.
아, 아, 이제 됐습니다. 광고 같은 것 같아요.
자, 이 사람들이 광고를 먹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눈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광고인지 아닌지. 자, 첫 번째 보면은 자기네들이 추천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밀어보세요. Newest, 최근에 새로운 어, 어, 저기 애니메이션을 뭐 공급한 게 있다. Newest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이런 것들은 최근에 보내온 겁니다. 사과도 있고, 뭐 칼라 스플래시도 있고, 어, 여러분들 다양하게 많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newest 다음에 popular, 어, 아주 좋아하는 것, 사람들이 아주 즐겨하는 것들. 그 다음에 애니멀, 어, 동물에 관련된 것, 곤충, 동물 이런 거에 관련된 어, 이미지들이 애니멀에 있고요. Celebration, 어떤 축하해 줄 수 있는 것들, 뭐 불꽃놀이 이런 것들이 다 있겠죠. 파이어, 예, 불입니다. 촛불, 뭐 화재 난 거, 어, 이런 것들요. 푸드, 음식, 음식에 관련된 것도요. 그러면 여기 커피잔에 커피가 빙글빙글 돌면서 김이 모락모락 나도록 그렇게 만드실 수 있다. 라이트, 예, 불빛에 관련된 거요. 이렇게 보면은 카테고리가 종류별로 쭉 다 있습니다. 지금 이 장미꽃에 여러분들 그 나비 한 마리 올리면 어떨까요?
예, 좋습니다. 그러면 애니멀 한번 들어가 볼까요? Animal. Animal. Animal 하니까 이 벌도 있고, 어, 나비도 있고, 뭐 독수리도 있고, 이 뭡니까? 병아리, 노루, 이런 것들 많이 있죠. 강아지도 있고요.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나비가 아마 요, 요건 것 같아요. 요거. 요런 거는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나비죠. 예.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나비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나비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비를 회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요 위쪽에 이렇게 싹 올리면은 이 꽃 위에 지금 나비가 앉으려고 하는, 어, 그런 형태가 되겠죠. 만드셨어요? 예, 아마 이거 여러분들 하나 올리는 것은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애니멀. 애니멀.
예.
아니야.
자, 이게 유료 버전으로 가면은 요런 것들을 열 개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열 개까지요. 어, 근데 지금 아마 무료 버전을 쓰게 되면은 그렇게 하지 못할 거다. 여기 뭐 예를 들어 벌도 한 마리 올릴 수 있죠, 이게.
나비.
예. 어, 지금 제가 이거 나비를 올려놔 놓고
어, 옮기면 되겠네.
이 가운데 눌러서 이렇게 위치를 옮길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사이즈도 조금 줄이고 키우고, 어, 다 하실 수 있죠. 자, 이 나비가 제자리 잡았다 그러면은 여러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체크. 체크. 자, 체크해 놓고 난 다음에요. 체크해 놓고 난 다음에 여러분 수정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입니다. Adjustment, Edit Color라 그랬기 때문에 이 칼라도 수정할 수 있다. 칼라도 밝기 조정할 수 있고요. 보세요. 밝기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aturation, 채도값을 더 빨갛게 노랗게 조절할 수 있다. 컨트라스트, 여러분들 그 스냅시드에서 많이 해보셨죠?
어, 이제 따라가지고
예, 이런 것들을 수정할 수 있다. Opacity는 여러분들 이거 손을 대면은 이게 투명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opacity는 손을 안 대는 게 좋고요.
넘어가고 있잖아요.
칼라는 지금 빨간색인데 이게 녹색 나비로 만들 수 있고요. 예, 보라색 나비도 만들 수 있고요. 칼라를 조정할 수 있다.
저쪽으로 조정하는 거.
블러라 그러면은 흐림 정도입니다. 아, 요렇게 만약에 블러를 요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 나비는 무슨 나비일까요? 홍승래 선생님.
호랑나비예요? 아니지. 꿈속에서 보는 나비. 예, 꿈속에서 보는 나비. 예. <laughs> 예. 그 블러는 흐릿하게 만든다. 좀 거리감이 저쪽에 좀 떨어져 있도록 해서, 어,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겠죠.
들어왔지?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조정이 다 됐다 그러면은 체크입니다. 체크.
요거는 저거는 어떻게
그 다음에 아, 나 나비가 방향이 지금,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고 있는데요.
색깔 변화.
나 이거 좀 바꿀 거야. 바꿀 거야. 그러면 여러분 위치를 보내가지고 이 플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플립. 요게 대칭시키는 거예요. 보세요. 대칭을 시켰습니다. 대칭을 시켜서 휙 돌렸어요. 방향을 바꿨습니다. 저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해서 이쪽 방향에 이제, 어, 놓을 수도 있죠. 만약에 나비가 한 쌍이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duplicate라고 보이죠? Duplicate, 복사하는 겁니다. 복사. Duplicate 한번 눌러볼까요? 복사 했더니 한 마리 더 복사가 됐죠.
예.
예, 한 마리 복사된 요놈은 지금 요 방향으로 같이 있으면은 밋밋하죠. 서로 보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가 했던 게 뭐였어요? 플립, 플립이라고 있었죠. 플립을 쓰게 되면은 서로 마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요렇게. 아, 이 두 마리가 한 쌍이 좀 같이 날면은 훨씬 좋잖아요. 그리고, 어, 이제 여러분들이 또 상상을 해보세요. 아, 왼쪽에 있는 나비는,
이게 안 되네.
어, 여성 나비, 오른쪽에 있는 나비는 남성 나비. <laughs> 그렇게 해서 여성 나비는 나 크기 좀 작게 만들 거야. 사이즈 약간 줄이면 되죠. 사이즈 약간 줄여서 위치.
요거를 하나를 어떻게 복사한다 했지?
자, 요렇게 해서 요 뒤에 보시면은, 어, 여러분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스피드라고 있습니다. 스피드. 스피드 보이시죠?
복사를 어떻게 해요? 아, 그게 복사요?
날개짓 하는 속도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날개짓 하는 속도가 지금 원배속, 일 배속이에요.
어디 갔어?
그러면은 요걸 떨어뜨리면은 더 천천히 돌겠죠.
요거 요거
천천히 날개짓을 하겠죠.
이거 이 부분 하나 채워.
요걸 반대로 이제 두 배속 하면은 이게 뭡니까?
요거를
촐랑방정 떨듯이 이렇게 날개짓을 하죠.
뭐가 이상해.
근데 요거 요거 지워야 돼 지금.
그죠?
이게 뭐 이상한 게 올라오잖아.
자, 요게 이제 저는 작은 나비는, 어, 날개 속도를 두 배속으로 올렸고요. 큰 나비는 일 배속으로 했습니다.
날개 속도
가만히 지금 저 이거 이거 지금 저, 저 혼자 하고 있네, 그죠? 속도가 안 움직인다.
선생님 잠깐 머리 좀 식히고 해요.
예?
저는 스피드를 못 찾아요.
열한 시가 넘었네.
머리 하니까 차 한잔 하고 가시죠.
아이 참. 자, 요거까지 해놓고, 자, 자 되신 분들은 요거 세이브합니다. 세이브 체크.
나비가 빨리 빨리
가만 지금 지금 이 번 동시 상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스피드가 어디쯤 있어요?
자, 자, 요게 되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체크하고요. 어, 여러분들 세이브, 세이브를 하시게 되면은 저장입니다, 이게.
나 몰라. 어쩔 찌찌 먹어 마십니까?
가만있어, 이거 지금, 아, 이게 지금 저 강의실에는 지금 딴 거 하고 있어요.
이 라미는 고정대가 있고.
아니, 지금 뭐가 안 돼요?
나비 속도가 빨리빨리 안 돼요.
아, 참나. 자, 이, 이, 보세요.
나비 속도가 안 돼요.
나비 속도가 왜 안 움직여요? 이거 스피드 있잖아요. 스피드 여기 있잖아요. 삼 배속이잖아요, 지금.
이거만큼 해도 안 움직이잖아.
뭐 안 움직여, 움직이는데.
빨리빨리 안 움직이잖아.
자, 이거는 기계 속도가 이 정도밖에 안 나네요, 이게.
아, 이 안에 다운받 업그레이드 하는 그걸 안 해봐서
이거 복사, 복사가 안
자, 일단은 지금 요거보다는 요게 빠르잖아요. 자, 요거 나비도 이거 저기 저 나비 가져오자 그러니까 호랑나비 가져오고.
복사를 어디서
예. 나비 속도 됐잖아요. 지금 요 호랑나비 가져왔네요, 그죠? 에이, 좀 똑같, 똑같은 나비 안 가져오고.
아,
어, 요거 맞아요, 이게.
이게 하얘.
예. 아니, 이게 속도 보세요.
원래 요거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맞네.
맞네, 그게.
딴 말이 되네.
아, 제일 끝에 치네.
예.
하나 생기네.
빨리 아까 나는 시들시들하다. 그 말이
자, 요걸로 속도 조절합니다. 야, 이건 내 저기 흔히 흔히 볼 수 있는 나비 가져오자 그랬는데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은 호랑나비 가져와 가지고 빨리 안 움직인다고. 호랑나비는 점잖게 움직여야죠. 예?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디 어, resolution에서 에이치디급으로 출력하게 되고요. 리무브 워터마크 하게 되면은 자기네들 Vimage라는 로고를 없애게 됩니다. 이거 없애면은 여러분 돈 달라 그럽니다. 아, 그리고 예?
프로로 돼 있는데요. 프로로 돼 있는 건 어떻게 붙여요? 프로로 돼 있어요.
어, 프로로 돼 있는 것은 지금 어, 전일방 선생님 그 나비 몇 마리 쓰셨어요?
두 마리요.
호랑나비 두 마리 쓰셨어요?
예.
아, 이 호랑나비는, 호랑나비는 두 마리 쓰면 돈 줘야 되잖아요. 아이, 참.
이게 돈 달라는 거야, 지금 프로 이거
프로는 돈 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 여러분 뒤, 뒤로 돌아가셨어요.
그럼 못 쓰겠네요, 이거는.
뒤로 돌아가셔서 나비 한 마리 찍어서, 나비 한 마리 찍으셔가지고, 이거 그거 하셔야 됩니다.
예.
지우게, 치워야 됩니다. 이 쓰레기통.
쓰레기통.
예, 한 마리만 하세요. 한 마리.
아까 그 나비가 이거
예.
홍성래 선생님도 호랑나비 했어요? 어, 호랑나비 두 마리인데 괜찮아요?
공사를 하니까 프로로 뜨기는 뜨는데 돈 내는 소리는 안 하는데요.
아, 그 이뻐서 봐주는 모양이네.
아니, 종이에다 쓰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어, 지금 어떤 거는 한, 한, 하나밖에 못 쓰는데, 어, 두 개 쓰면은 돈 달라는 게 있고요.
이거는 그냥 쉽게 업로드하는데 두 개 그냥 저장이 되는데.
근데 돈을 하나 써도 또 프로라고 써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 한번 저장을 해보세요. 저장을 해서, 예, 저장을 해보시면 세이브, 예, 세이브 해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넘어가면은 괜찮고요. 안 넘어가면은 돈 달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한 마리 지우고요. <laughs> 예, 좀 그렇게 쓰셔야 돼요.
아, 넘어가네요. 넘어가면 돈 안 내도
예, 넘어가면 괜찮아요. 예. 예, 돈, 돈 달라 그러면 나 안 줄 거야. 그러고요. 나 좀 써보고 난 이후에 줄 거야. 이제 그렇게 하시고요.
예, 예. 어차피 돈 안 내면 뭘 안 넣으면 이거 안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한 마리 정도는 괜찮아요. 어,
말해도 좋겠어.
예. 자, 요거 만드신 분들은, 자, 만드신 분들은 요 Vimage는요, Vimage는 내가 만든 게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와서 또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 수정할 수 있습니다. 아, 요게 좋은 점입니다.
요거 임시로 저장해 두 개를 또 넣어야 돼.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커피 한 잔 하시고요.
돈은 안 주네.
아, 다음 모션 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운 받으면 일단.
자, Vimage는 끝내겠습니다.